자, 이제 진짜 마무리 발언이 남았는데요. 시간은 삼십 초씩입니다. 잘 유념해 주시고요. 마무리 발언 시작은 황교안 후보부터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토론 잘 보셨습니까? 저는 김기현 후보의 사퇴를 계속 촉구했었는데 이 점에 관해서 좀 깊이 숙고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당을 개혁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을 성공한 대통령으로 세워내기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우리 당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시간 잘 지켜주셨고요. 마찬가지로 삼십 초 천하람 후보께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윤핵관의 퇴진 도우미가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라고 해서 같은 당 생활하고 있는 윤핵관 비판하는 게 마음 편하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지금 윤핵관의 행태가 도를 넘었고 이것이 정말 대통령을 망치고 우리 당을 망치고 있고 나아가서는 총선 패배의 지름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당을 과거에 빠졌던 수렁에 빠지지 않고 뭔가 좀 이기는 길로 나아지는 길로 가고자 하는 그런 절박감에서 말씀드린다. 꼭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세 번째 마무리 발언은 김기현 후보입니다.
저 김기현은 주저없이 소통하고 공감하고 그래서 연대 포용 탕평을 통해서 당을 원팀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한 목소리로 한 팀이 되어서 내년 총선을 반드시 압승으로 이끌겠습니다. 여러 당원 동지들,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확고한 리더십을 세워주시면, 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김기현이가 정말 확고한 리더십을 가지고 원팀을 할 수 있도록 압도적 지지를 부-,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일 잘하는 후보 역시 김기현입니다.
예, 시간 잘 지켜주셨고요.
감사합니다.
마무리 발언은 역시 또 그 본인들 어, 주장 어필하는데 많이 좀 시간들을 할애하신 것 같아요. 마지막 마무리 발언 안철수 후보 차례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는 삼월 팔일이 아니라 삼월 구일 안철수와 김기현의 결선 토론을 보신 후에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때까지 알려질 부동산 의혹 모두 검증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대장동 비리 주범 이주, 이재명을 대표로 뽑은 민주당과 같은 불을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비리 의혹이 있는 후보가 대표가 돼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저 안철수가 총선 승리로 정권교체 완수하겠습니다.
삼십 초 네 후보의 마무리 발언을 끝으로 이제 예정돼 있던 네 번의 국민의힘 당대표 토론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 채널A 토론으로 이제 마무리 정리가 된 건데요. 이 마지막 승부처인 오늘 토론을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어떻게 보셨는지 무척 궁금합니다.
아, 국민의힘이 저희에게 전해온 앞으로의 당 일정 제가 대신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른바 K-보팅 투표, 어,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는 내일부터 나흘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모바일 투표는 내일부터 모레, 그러니까 이틀간입니다. 그리고 저희 보시는 것처럼 밑부분에 에이아르에스 투표예요. 이번 주말 토요일, 일요일에 주, 투표를 못하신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 에이아르에스 전화 투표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어, 국민의힘 당대표 투표권을 갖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나가는 저 일정, 전당대회 일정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